안녕하세요. 인생 아나운서 김형숙입니다. 인간관계, 스트레스의 만병통치약. 자연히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전두엽이 자기 통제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없다. 활성화된 편도체가 오히려 전두엽을 장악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스트레스에서 전두엽을 제대로 지켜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수많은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그것은 결국 건강한 인간관계로 귀결된다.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가 튼튼하고 강한 소속감과 연대감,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잘 이겨낸다. 많은 스트레스 관련 연구들이 이를 입증한 바 있다. 쥐나 원숭이에게 전기 충격 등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반복해서 주면 동물들도 체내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준이 상승해서 결국 몸이 아프게 된다. 면역 시스템이 약해지는 것은 물론 위장장애를 일으켜 위궤양도 생긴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랫동안 같은 우리에서 함께 지낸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 머무르게 하면 전기 충격 등을 받아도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별로 올라가지도 않고 위궤양에도 걸리지 않는다. 사람 역시 마찬가지다. 주변 사람들과 행복하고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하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편도체의 활성화 정도나 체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게 유지된다. 중요한 것은 평소 주변 사람들과 잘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강해야 한다는 것이다. 수험생들도 마찬가지다. 친구들과 선생님과 부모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훨씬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 스트레스가 낮아지면 자연히 전두엽의 기능이 강화되면서 자기 조절력과 집중력이 높아진다. 흔히 공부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사람을 아프게 하는 심한 스트레스는 인간관계로부터 온다. 부모로부터 심한 꾸지람을 듣거나 한바탕 싸우고 난 수험생들은 면역 시스템이 급격히 저하되어 앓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스트레스에는 업무 스트레스와 인간관계 스트레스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조직 커뮤니케이션의 관점에서 보자면 업무 스트레스는 오히려 조직의 건강함을 나타내는 지표다. 특정 업무를 추진할 때 어떤 반대의 목소리도 없고 다양한 의견의 대립도 없다면 그 조직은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다. 학생들의 공부도 마찬가지다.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어려움도 느끼지 못하고 갈등도 없고 긴장감도 없다면 자신의 한계까지 밀어붙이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고 보기 어렵다. 이러한 업무 스트레스는 좋은 스트레스다. 집중력을 높여주며 사람을 더 강하게 한다. 학업 난이도에 따른 스트레스와 학업 능력의 관계는 뒤집어진 U자형 곡선을 그린다고 한다.
스트레스가 전혀 없을 때보다는 약한 정도의 스트레스 혹은 강하지만 일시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스트레스는 뇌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 그러나 스트레스가 어느 수준을 넘어서면서 지속되면 학습 능력은 다시 저하된다. 일정 수준을 넘어선 이후부터는 스트레스의 크기가 강해질수록 그리고 장기간에 걸쳐 지속될수록 뇌의 학습 능력을 점차 무력화시킨다. 그러나 인간관계 스트레스는 그 크기에 상관없이 언제나 해롭다. 인간관계의 갈등은 사람을 약하게 하고 아프게 한다. 암이나 심혈관 질환 등 현대인을 죽음으로 이끄는 무서운 질병들의 가장 큰 원인 역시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다. 인간의 수명을 예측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강력한 지표는 바로 친한 친구들의 숫자다. 대인관계가 좋지 못한 사람들은 스트레스 수준이 높아 여러 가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이미 많이 나와 있다. 실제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해 외로움을 타는 사람들은 스트레스 수치가 오십 퍼센트, 고혈압 발병률이 삼십칠 퍼센트, 심장마비를 일으킬 확률이 사십일 퍼센트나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친구가 많고 가정이 화목해 대인관계가 원만한 사람들은 신진대사율이 삼십칠 퍼센트, 염증 억제력은 십삼 퍼센트 더 높았다. 전두엽 기능을 나타내는 사고능력 역시 삼십 퍼센트 이상이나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처럼 외로움은 사람을 약하고 아프게 하는데 반해 원만한 인간관계는 사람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든다. 역경을 극복하고 다시 튀어오르는 힘인 회복 탄력성의 핵심 요소가 바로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는 능력인 까닭이다. 아이젠버거 교수는 인간관계에서의 거절이나 단절이 실제 사람을 아프고 고통스럽게 한다는 것을 뇌 영상 연구를 통해 밝혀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몸의 고통을 느끼는 뇌 부위와 마음의 고통, 특히 인간관계의 실패에서 오는 마음의 상처를 느끼는 뇌 부위는 상당 부분이 서로 겹친다. 고통을 느끼는 뇌 부위가 손상된 환자가 맞으면 맞는다는 감각적인 느낌을 느낄 수는 있지만 그에 따른 고통이나 괴로움은 느끼지 못한다. 정상인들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한다는 느낌을 받거나 타인에게 거절당하거나 하면 신체적 고통을 느끼는 바로 그 부위들이 활성화되어 몸이 아플 때와 같은 종류의 고통을 느낀다. 인간에게 인간관계란 자신의 몸만큼이나 중요한 것이어서 인간관계가 손상되면 신체가 손상될 때와 같은 정도의 고통을 느끼게끔 인간의 뇌가 진화된 것이라는 견해도 있다. 아이젠버거 교수는 사람이 느끼는 신체적 고통이 다정한 인간관계를 통해 완화될 수 있음을 밝혀냈다. 신체적 고통이 가해지는 순간 사랑하는 연인의 손을 잡고 있게 하면 실제 고통을 덜 느끼게 된다. 그저 고통을 덜 느낀다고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라 신체적 고통을 느끼는 특정 뇌 부위가 실제로 훨씬 덜 활성화되는 것이 뇌 영상을 통해 밝혀졌다. 실험에서 고통이 가해지는 순간 연인의 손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의 손이나 물렁물렁한 공을 잡고 있을 때는 이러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이처럼 친밀한 인간관계는 우리 마음뿐 아니라 몸도 보호해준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왜 엄마 손은 약손인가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이기도 하다. 한편 몸이 아프면 외로움을 더 느끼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피험자에게 약간의 염증 유발로 몸 전체에 몸살 기운을 느끼게 했더니 놀랍게도 훨씬 더 외로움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프다. 아플 땐 더 외롭다는 것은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인 것이다. 반대로 피험자들에게 타이레놀을 삼 주간 계속 복용하게 했더니 신체의 고통이 완화되었을 뿐 아니라 대인관계의 갈등으로 인한 외로움도 완화되었다는 연구도 있다. 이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은 하나다. 마음이 외로우면 몸이 아프고 몸이 아프면 마음이 외로워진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형숙입니다.